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것은 다 좋은 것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이 나쁜 것을 만드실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해와 달과 별과 땅에서 기어다니는 지렁이, 꿀벌, 가축, 짐승, 온갖 초목, 삼림, 산과 평야와 바다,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다 지으시는 그 모든 것이 다 좋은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해로운 해충도 이것이 알고 보면 결국 다른 곤충이나 새의 먹이가 되니 결국 좋은 것이고, 성경에 보면은 뱀은 그러면 사악한 나쁜 동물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뱀도 유익한 것입니다. 뱀이 없으면 들쥐가 들판에 들끓게 되고 더럽게 됩니다. 그래서 뱀이 들쥐를 잡아먹고 사니 뱀도 유익한 것이고, 그러면 들쥐는 나쁜 것인가? 들쥐가 다 사라지면 개구리가 창궐하게 될 것이고 생태계가 교란됩니다. 왜냐하면 뱀이 멸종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면 개구리는 또 나쁜 것인가? 개구리가 사라지면 다른 벌레들이 또 창궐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는 다 필요하고 따라서 좋지 아니한 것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난 다음에 반드시 하신 말씀이 있는데 보시기에 좋았더라. 빛을 만드시고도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리고 땅과 바다를 만드시고 난 다음에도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리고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만드시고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온갖 풀들을 만드셨는데 독초는 좋지 않은 것이다. 독초를 왜, 왜 만들었는가? 그런데 여러분, 최근에 과학자들이 연구한 바에 의하면 독초에 그리고 전갈 같은 그 벌레 독 속에 아주 항암 효과가 뛰어난 그런 치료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좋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해를 하늘에 두셔서 땅을 비추게 하시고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셨는데 그것도 좋았습니다. 여러분, 밤에는 빛이 없고 캄캄해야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그래서 밤에 잠자는 사람은 전등불을 켜놓고 자면은 신체가 교란되어서 호르몬 교란 작용이 일어나는데 캄캄한 어두움에 잠을 푹 자야지 몸이 좋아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둠도 좋고 빛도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큰 바다 짐승들과 또 물에서 번성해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 그 종류대로 짓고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다 창조하시고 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다 만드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다 좋았더라. 사람도 하나님 만드시고 다 보시기에 좋았다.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좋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좋으신 하나님이 만드신 것들이 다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 여러분 그게 다 좋은 것입니다. 사람은 물질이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돈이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돈도 좋은 것이고 또 권력도 좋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권력은 결국은 인간 사회의 질서를 유지하고 발전을 도모하는 것이기 때문에 권력도 좋은 것이고 명예도 좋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명예가 없이 자존감이 없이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명예도 좋은 것입니다. 본능도 여러분 좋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식욕이나 성욕 같은 본능이 없으면, 식욕이 없으면 어떻게 건강을 유지할 수 있으며 성욕 본능이 없으면 어떻게 자손을 번식시킬 수가 있겠습니까? 또 지식도 좋은 것이고 예술 문화 좋은 것이고 사업도 다 좋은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있어야 인간 생활에 다 유익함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다 좋은 것이기 때문에 다 사랑할 만한 것입니다. 좋은 것은 다 사랑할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랑의 문제에 들어오게 되면은 영적 차원에서 이 사랑의 문제는 사랑의 경중의 문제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것을 더 사랑하고 어느 것을 덜 사랑해야 되느냐, 이 사랑의 경중의 문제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을 하되 모든 것을 사랑하되 더 사랑할 것을 더 사랑하고 덜 사랑할 것을 덜 사랑하는 사랑의 경중을 잘 따지는 것이 바로 영적인 지성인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지성을 갖추어서 무분별하게 사랑하지 말고 모든 것을 다 사랑하되 더 사랑할 것을 더 사랑하고 좀 덜 사랑할 것을 덜 사랑할 때 참으로 훌륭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사랑하고 재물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만은 경중을 잘 따져서 하나님을 재물보다 더 사랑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해서 섬기지는 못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재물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해서 재물을 섬기지는 말라. 섬긴다고 하는 것은 가장 사랑한다는 의미인데 그렇게 하지는 말라, 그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서 아무도 미워하시지 아니했습니다. 아무리 약한 사람이라도 심지어 당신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조차도 예수님은 미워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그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 악한 사람들, 당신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을 예수님의 사랑하시는 제 아들이나 선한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신 것은 아닙니다. 훨씬 덜 사랑하셨음에 틀림없습니다. 주님은 의로운 사람을 악인보다 더 사랑하시고 악인은 미워하지는 아니하시지만은 의인보다는 덜 사랑하신 것이 분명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친히 부르신 열두 명의 제자가 있었습니다만은 제자들 다 사랑하시고 미워하는 제자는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당신을 배반한 가룟 유다도 예수님은 미워하시지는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제자들 가운데서도 예수님은 더 사랑하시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같은 제자가 있었고 좀 덜 사랑하시는 제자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사랑은 경중의 문제인 것입니다. 더 사랑하느냐 덜 사랑하느냐 그 문제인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사랑의 고백을 하는 장면 중에 백미인 것은 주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다가 나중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으로 주님께 다시 사랑을 고백하는 베드로의 고백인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으셨는데 좀 특이한 질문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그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질문하시기를 베드로야, 너가 나를 사랑하는데 이 사람들, 여기 섰는 다른 제자들이나 다른 사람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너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렇게 질문을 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베드로가 수제자이고 또 베드로는 예수님께 고백하기를 다른 제자들이 다 주님을 버리고 달아난다 할지라도 저는 절대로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공언한 터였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렇게 물으신 것입니다. 즉 다른 제자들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너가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렇게 예수님께서 물으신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성경적으로 볼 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더 사랑하느냐 덜 사랑하느냐 경중의 문제인 것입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냐 세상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좀 더 사랑하느냐 좀 덜 사랑하느냐 이 경중의 문제로 귀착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완전히 떠나서 오로지 주님만 사랑함으로 백 퍼센트 주님만 사랑함으로 주님 편에 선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필요한 것, 세상에서 필요한 것도 사랑하지 아니할 수가 없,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조금이라도 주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이 있을 때 우리가 주님 편에 속하게 되고 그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하게 되는 것입니다. 비유로 말하자면 음식을 선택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음식을 먹기 위해서 중국 음식점에 들어갔습니다. 중국 음식점에 들어가서 종업원이 메뉴를 가져왔는데 메뉴를 보니까 짜장면도 있고 볶음밥도 있습니다. 마음속에 짜장면도 먹고 싶고 볶음밥도 먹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도대체 이 둘 중에 어느 것을 더 먹고 싶은가? 그래서 볶음밥을 먹는 것보다 짜장면을 더 먹고 싶다. 그래서 짜장면을 선택했다고 합시다. 음식을 선택할 때 조금이라도 더 마음이 기우는 쪽으로 음식을 선택하게 되고, 일단 선택을 하고 나면은 마음 한구석에 있었던 또 다른 음식은 먹지 못합니다. 짜장면을 선택했으면 이제 짜장면만 먹어야 돼. 볶음밥을 또 먹을 수는 없어요. 선택한 그 음식만 먹게 되듯이 여러분 신앙생활도 선택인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이냐 주님이냐 조금 더 마음이 기우는 쪽으로 선택을 하게 되고, 일단 선택이 이루어지게 되면 이제는 완전 주님이냐 안 그러면 완전 세상이냐 둘 중 하나로 확 갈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비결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이제는 세상 다 떨쳐버리고 오로지 그냥 주님만 의지하겠다. 백 퍼센트 내 주님만 내 사랑하고 세상은 내가 오히려 미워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주님, 내가 이 세상에 살면서 세상적으로 필요한 것도 많이 있고 세상적으로 좋은 것도 많이 있어서 그것들도 사랑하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들보다도 내가 주님을 조금 더 사랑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여러분, 눈은 몸의 등불입니다. 그래서 온몸을 밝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밝히는 것인데, 내가 주님을 다른 것보다 좀 더 사랑하고 다른 것을 주님보다 좀 덜 사랑하는가? 아니면 그 반대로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 하면서도 다른 것을 주님보다 좀 더 사랑하고 주님은 다른 것들보다 좀 덜 사랑하는가? 그거를 살펴보는 것, 그것이 바로 영적인 눈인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지성으로 여러분 내 신앙생활을 잘 살펴서 세상에 귀하고 세상에 좋고 세상에 사랑할 만한 그 모든 것들보다도 주님을 조금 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그래서 주님 편에 서게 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영적 지성으로 이렇게 존재 질서를 살펴보면 모든 것이 질서 정연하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최고 존재가 있습니다. 여러분, 최고 존재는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고 스스로 계신 존재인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최고 존재입니다. 왜 하나님은 최고 존재냐 하면은 만들어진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최고 존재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 뭐 사람이나 세상 만물이나 모든 것은, 시간이나 공간이나 이 모든 것은 다 만들어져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최고 존재요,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은 다 그 밑에 있는 존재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최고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할 때는 하나님을 최고로 가장 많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바로 밑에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어진 사람의 영혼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을 때 사람의 영혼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었고 사람의 육신은 흙을 빚어서 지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육신이 있고 영혼이 있는데 사람의 영혼이 육신보다 더 가치가 있고 더 존재 질서가 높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최고 존재고 그 바로 밑이 사람의 영혼이고 그 바로 밑이 사람의 육신이고 또 그 밑이 뭐냐? 세상 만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에 보면은 다윗이 고백해서 말하기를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셔서 사람의 발 아래 모든 만물을 두셨다. 사람의 지배하에 모든 만물을 주셨다. 그래서 모든 만물, 물질, 돈 이런 것들은 다 사람 밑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랑할 때는 이 질서를 맞추어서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고 그 다음으로는 사람의 영혼을 사람의 육신보다 더 사랑할 줄 알아야 되고, 그러고 난 다음에는 사람의 육신을 이 세상 만물이나 물질보다 더 사랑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제대로 된 사랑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본주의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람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바로 인본주의인 것입니다. 이것은 잘못된 사상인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을 믿은 유대인들도 많았습니다. 유대인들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 많았습니다만은 그 유대인들은 특별한 근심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니 자기들이 소속되어 있는 유대교회, 유대교회에서는 예수님을 이단시했는데 그 이단시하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사람들한테 말하게 되면은 유대교회로부터 출교당하지 아니할까, 그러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이 절 사십삼 절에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그래서 그들은 유대교회에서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그래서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의 육체도 사랑해야 되겠습니다. 사람의 육체도 잘 사랑하고 잘 돌보아야 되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사람의 육체는 영혼 다음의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분, 영혼은 불멸하지만은 육체는 이제 늙어서 사멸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육체가 영혼보다 질서가 낮은 것입니다. 가치가 낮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육체도 사랑하지만 영혼보다 더 사랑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모든 방탕과 성적인 타락은 어디서 나옵니까? 그 원인을 영적으로 살펴보면은 이 사람의 육신, 썩어 없어지고 말 사람의 이 몸뚱아리 육신을 영원한 사람의 영혼보다도 더 사랑하기 때문에 모든 성적 타락이 생겨나고 성적 방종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결혼해서 한평생 살아가는데, 남자 여자가 결혼해서 한평생 살아가는데 서로가 서로를 영혼으로 생각을 하고 내가 저 사람의 영혼을 실망시키지 않겠다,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 웬만한 그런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그 가정은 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영혼보다도 사람의 육신을 더 사랑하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무슨 뭐 지식이나 재산이나 그런 것들을 더 사랑하게 되면 조금만 이제 마음이 틀어지게 되면은 이제 우리 헤어지자, 그렇게 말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물질과 돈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만은 사람보다는 그 가치가 낮은 것이기 때문에 사람의 육체나 영혼보다 더 사랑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자본주의의 온갖 비인간적인 착취와 노동, 강요, 이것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돈을 사람의 육체나 영혼보다 더 사랑하는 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저는 이런 이야기도 들어보았습니다. 요새 병원들 가운데 좀 잘못된 병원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환자들이 가면은 검사받지 말아야 될 것도 검사 항목에 넣어서 다 검사시키고 돈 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엠알아이 찍을 필요도 없는데 엠알아이 찍어야 된다. 뭐 컴퓨터 촬영을 해야 된다. 이 검사 저 검사 다 시켜가지고서 돈 벌기에 혈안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병원에 가는 사람은 육신이 얼마나 고달프고 그 영혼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만은 돈을 더 사랑해버리니 그런 잘못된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진리에서의 질서도 알아야 되고 이에 따라서 사랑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온전한 진리는 하나님 말씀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가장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말은 다 맞는 게 없습니다. 부분적으로 맞고 부분적으로 틀리는 것이 사람의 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말은 부분적으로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사탄의 유혹의 말은 거짓말입니다. 그것은 완전한 거짓말이기 때문에 사랑할, 부분적으로 사랑할 가치도 없습니다. 그 사탄의 말은 듣지도 말고 들었다면 즉시로 물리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진리에서도 이와 같은 질서가 있는 것을 알고 이 질서에 맞추어서 더 사랑할 것은 더 사랑하고 덜 사랑할 것은 덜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오 주여, 이러한 가치의 질서를 따라 사랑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까닭에 우리는 죄를 짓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한 것들은 이러한 것들을 만드신 당신과 당신의 말씀의 법도에 비하자면 그 가치의 질서가 낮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만들어진 것은 그것을 만드신 분에 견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만들어진 피조물을 당신보다 더 사랑함으로 죄를 짓는 것입니다. 그렇게 어거스틴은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처럼 사랑의 질서, 사랑의 질서를 잘 확립하게 되면, 존재의 질서를 따라 진리의 질서를 따라 사랑의 질서를 잘 확립하게 되면 그제서야 영적 질서가 확립이 되고, 영적 질서가 확립되어야 인생이 안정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한 사람도 인생을 불안하게 살거나 어지러움 가운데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 인생이 안정되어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생이 안정되기 위해서는 영적인 질서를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을 안정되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 돈이 있으면 내 인생이 안정될 것인가? 권력이 있으면 인생이 안정될 것인가? 여러분, 그런 것들이 부분적으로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근본적으로 내 인생을 안정시킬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돈이 있고 권력이 있어도 이 영적 사랑의 질서가 바로 잡혀 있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인생은 항상 불안하고 항상 폭풍우가 내리치고, 왜? 영적 질서가 안 잡혀있기 때문에 그 인생은 불안하고 어지럽기 짝이 없이 되어버리고 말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그 다음으로 사람의 영혼을 사랑하고 그 다음으로 육신을 사랑하고 그 다음으로 물질을 사랑하는 이와 같은 영적 질서를 지키게 되면 생활이 안정이 되고 그 어떤 마귀 세력도 이러한 안정을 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모든 불안과 두려움의 원천적 이유는 바로 이 영적 질서가 무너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우리가 이와 같은 사랑의 질서를 잘 지킬 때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그 다음에 영혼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육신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물질을 사랑하는 이 영적 사랑의 질서를 잘 지키면 우리는 하나님도 우리가 얻게 되는 것이고, 인간의 영혼도 얻게 되는 것이고, 인간의 육신도 얻게 되는 것이고, 물질도 얻게 되는 것이고, 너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 말씀대로 모든 것을 우리가 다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랑의 질서가 깨져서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한다든지 하나님보다 인간의 육체를 더 사랑한다든지, 그래서 이 영적 질서가 깨져버리면 다 놓쳐버리고 맙니다. 하나님도 놓쳐버리고 사람의 영혼도 놓쳐버리고 사람의 육신도 놓치고 물질도 놓치고 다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영적 질서를 지킬 때 그것이 바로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이고, 그래야 할 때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또 영적 질서를 지킬 때 아름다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 생겨나느냐? 그것은 균형이 딱 잡힐 때 아름다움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프랑스에 가보면 정원을 전부 다 좌우 대칭 균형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면에서 딱 이렇게 앞을 보면 좌측 십 미터에 화분이 하나 있다. 그러면 반드시 우측 십 미터에 또 화분이 있는 것입니다. 좌측 이십 미터에 큰 종려나무가 하나 있다. 그러면 우측 이십 미터에도 반드시 큰 종려나무를 하나 세워놓은 것입니다. 좌측에 화단을 이십 미터 떨어진 데 해놓았다. 그러면 오른쪽에도 반드시 화단을 이십 미터 떨어진 데 해놓는 것입니다. 좌측에 조그마한 우물을 파놓았다. 그러면 우측에도 우물을 파놓습니다. 그래서 항상 좌우 대칭이 되게 하니 아주 아름다운 프랑스식 정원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균형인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 질서를 잘 우리가 유지하게 되면은, 사랑의 질서를 잘 유지하면 질서는 또 균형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어서 우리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인생을 살기 위해서 여러분이 아름다운 집에서 아름다운 얼굴을 가지기 위해서 온갖 좋은 화장품을 바르고 아름다운 옷을 입고 좋은 음식을 먹고 그렇게 살아야 여러분 아름다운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영적 질서를 잘 지켜서 내 생활에 균형이 탁 이루어지면 그것만큼 아름다운 인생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불안하고 추하게 만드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해서 이 영적 사랑의 질서가 깨져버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바울은 경고를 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사 절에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다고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보십시오. 최근에 교회 나오는 것이 이제 사회적으로도 큰 유익이 되고 또 앞으로도 총선이 있는데 총선 후보들마다 교회에 또 지지를 받으려고 또 애를 많이 쓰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저마다 주여 주여 하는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쾌락을 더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서 문제가 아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는 사랑하지만은 그러나 이 마지막 때는 쾌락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의 질서가 깨져버린 이것이 바로 마지막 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 말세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새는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우리가 잘 들을 수 있습니까? 티비를 켜도 기독교 채널이 있어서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고, 방송을 틀어도 하나님 말씀 나오고, 항상 말씀이 나오고 찬송이 나오고, 심지어 핸드폰을 켜도 모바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언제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홍수같이 쏟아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말이 있습니다. 홍수가 나서 사방이 물천지인데 마실 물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홍수같이 쏟아지는데 하나님의 말씀, 정말 그 말씀을 내가 듣고 내 가난 심령을 축이고 내 영혼을 새롭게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은 참 드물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그렇습니까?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전부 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마지막 때 이 영적 질서를 세우고 사랑의 질서를 세우는 것이 얼마나 우리 신앙생활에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편에 서야 되는데 주님 편에 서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특별한 노력을 하고 그렇게 해서 나는 이제부터 세상은 미워하고 오로지 내가 주님만 사랑한다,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 주님을 잘 믿겠다고 생각하지는 마십시오. 조금 더 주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조금만 더 주님을, 주님을 사랑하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좋은 것들을 사랑하는 것보다 조금 더 내가 주님을 사랑하겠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말을 믿는 것보다 조금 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신뢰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전보다 내가 조금 더 주님께 가까이 나가고 주님을 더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이 조금 더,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을 참으로 새롭게 하는 것이고 참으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 질서를 세우고 사랑의 질서를 세워서 주님으로부터 축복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